오늘의 뉴스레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래는 주요 내용입니다. 이. 최근 중국이 벌인 행각으로 푸틴이 크게 분노했다. 일. 중국 스파이의 위험성. 삼. 한국, 이어도 해군기지화 프로젝트 개시. 안녕하세요. 지금 러시아를 걱정할 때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한국에 들어와 있는 중공 스파이들이 훨씬 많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 신형 범상어 어뢰가 중국에서 같은 시기 비슷한 스펙으로 나온 것만 봐도 중국 스파이가 도처에 깔려있다고 봐야죠. 대한민국도 중공 스파이 경계해야 됩니다. 한국에 보낼 스파이를 양성하는 교육기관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철두철미하게 준비해야 됩니다. 중국이 당초 예고한 대만 포위 훈련 기간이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대만 주변에서 합동군사훈련을 이어가면서 대만 해협의 긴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대만을 관할하는 중국군 동부전구는 대만 주변 해상과 하늘에서 실전 연합훈련을 했다며 연합봉쇄와 연합후방지원을 중점에 뒀다고 구일 밝혔는데요. 이에 맞서 대만 군도 남부 핑둥현 해안 훈련장에서 대규모 포사격 훈련에 나서며 중국에 대항했습니다. 그런데 중국은 대만이 진행한 포사격 훈련에 대해 사마귀가 발을 들어 수레를 막는 격이라고 평가절하기에 바빴습니다. 왕원빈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대만 해협 긴장의 원인은 대만이 하나의 중국 원칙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이라며 역사에 역행하거나 무력으로 통일을 거부하려는 시도는 중국 인민 반대에 부딪히고 끝을 맺을 수밖에 없다고 경고했습니다. 대만이 중국의 군사적 압박에 위축되지 않겠다는 메시지를 계속 보내오자 자극적인 경고성 발언을 쏟아낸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런데 중국의 전통적인 우방국인 러시아는 이런 중국의 입장에 별 반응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최근 중국이 벌인 행각으로 푸틴이 크게 분노했다는데요. 이처럼 중국은 유일하게 남은 러시아까지 뒤통수 치며 혀를 내두르게 했다는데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낸시 펠로시 미 하원의장의 대만 방문으로 대만을 둘러싼 갈등이 고조된 가운데 중국이 전면 침공을 선택하지는 않을 것이라는 분석이 나와 주목되고 있습니다. 최근 월스트리트 저널은 이번 훈련이 대만에 대한 중국의 전략에 큰 힌트가 됐다면서 대만을 전면 침공할 능력이 아직 부족해 보인다고 보도했는데요. 더블유에스제이는 중국은 필요하다면 무력으로라도 대만을 점령할 수 있다는 입장이지만 사실 중국 입장에서 전면 침공은 너무 복잡하고 위험하다고 분석했습니다. 미 싱크탱크 랜드 브래들리 마틴 연구원도 중국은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전쟁을 하고 싶어 하지 않을 것이라며 노골적인 갈등보다는 낮은 수준의 무력을 행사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실제로도 중국은 당장이라도 대만 침공을 할 것처럼 말하지만 군사훈련으로 압박 전략을 택하고 있을 뿐 실제로 전쟁을 할 만큼의 강한 액션은 취하지 않고 있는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중국도 내부적으로 전쟁을 하려면 더 준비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런데 며칠 전 갑자기 대만 미사일 연구 책임자가 숨진 채 발견됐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여러 가지 상황을 종합해보면 중국이 벌인 짓이 확실하다는 의견이 대다수를 이루고 있는데요. 대만 자유시보에 따르면 얼마 전 대만 국책방산연구소인 국가중산과학연구원의 오우양 부원장이 대만 최남단 홍춘의 한 호텔 방 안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경찰이 신고를 받고 현장에 출동했을 때 그는 이미 숨진 상태였으며 외부 침입 흔적도 시신에도 아무런 부상의 흔적이 없었던 것으로 전해집니다. 다양한 미사일 생산 프로젝트를 감독하던 부원장은 숨지기 전날 군 기지 시찰을 위해 출장을 왔었는데요. 앞서 중국군이 사일부터 대만을 에워싸고 고강도 군사훈련을 진행한 가운데 현장을 둘러본 그는 호텔에 혼자 투숙했지만 이튿날 의식이 없는 채로 발견됐습니다. 그런데 이번 사건은 하필 중국 전투기 편대와 전함들이 대만 해협에서 포착된 상황에서 벌어진 것이라 중국을 의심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 중국은 러시아에서도 미사일 기술을 유출을 하려는 정황이 나와 러시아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최근 러시아에서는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에 참여한 과학자가 연구 비밀을 국외로 유출했다는 혐의로 체포됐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을 위한 국가 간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는 가운데 중국이 의심되면서 푸틴이 분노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러시아 타스통신에 따르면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에 참여한 러시아 과학자가 연구 기밀을 국외로 유출한 혐의를 받아 러시아 당국에 체포돼 현재 구치소에 수감된 상태로 전해집니다. 이번에 체포된 인물은 러시아 과학 아카데미 이론응용역학연구소 소장 알렉산드르 시프루크 박사로 그는 극초음속 상태를 시뮬레이션하는 실험실을 이끌며 극초음속 비행체 개발에 참여했었습니다. 러시아 당국은 기밀이 어느 나라로 유출됐는지는 밝히지 않았지만 러시아 언론에서는 중국을 러시아에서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에 참여한 과학자가 스파이 혐의로 체포된 건 이번이 세 번째로 불과 두 달 사이에 벌어진 일입니다. 실제로 앞서 시프류크 박사와 같은 연구소의 수석연구원 아나톨리 마슬로프도 극초음속 미사일 연구와 관련한 국가 기밀 정보를 외부에 유출한 혐의로 유월에 체포돼 조사를 받고 있는 중입니다. 극초음속 미사일은 마하오 이상의 속도로 날아 사드 등 현존 미사일 방어 시스템으로는 요격이 어렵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 이처럼 중국은 극비리에 개발된 미사일 기술을, 그리고 심지어 스파이 혐의로 체포된 러시아 물리학자가 체포 이틀 만에 사망하는 일까지 벌어지기도 했는데요. 러시아 타스통신에 따르면 앞서 러시아 과학 아카데미 시베리아 지부 레이저 물리연구소 과학자 드미트리 콜케르가 중국 보안당국과 협력한 혐의로 구금됐지만 체포된 지 이틀 만에 숨졌습니다. 췌장암으로 투병하던 콜케르 박사는 양자 물리학 레이저 전문가로 러시아 연방보안국은 그가 중국을 위해 스파이 활동을 했다고 주장했었는데요. 지병이 있었지만 어딘가 꺼림칙해 보이는 건 사실입니다. 뿐만 아니라 중국은 같은 편이라고 생각하는 러시아에도 스파이를 보내고 기밀 정보를 해킹해가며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드러난 일만 보더라도 중국은 러시아에 상당수의 스파이를 심어놓은 것으로 확인되는데, 최근엔 중국 정부 지원을 받는 해커들이 러시아 방산업계를 상대로 기밀 정보를 빼내려 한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미국과 이스라엘 사이버 보안회사 체크포인트에 따르면 지난 삼월 러시아 국방 분야 연구개발기관에서 일하는 과학자들과 엔지니어들은 발신자가 러시아 보건부라고 적힌 한 통의 이메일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우크라이나 침공에 대한 미국의 제재 대상자 명단이라는 제목의 이메일에 첨부된 문서 파일에는 malware가 숨겨져 있었다고 하는데요. 알고 보니 중국 해커들이 항공기용 위성통신과 레이더, 전자전 관련 연구를 하는 러시아 방산연구소들을 겨냥한 사이버 공격이었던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러시아를 대상으로 한 중국의 사이버 스파이 작전이 시작된 건 작년 칠월부터로 중국은 우크라이나 침공 후 전쟁에 높은 관심을 보이는 러시아 상황을 이용하는 쪽으로 공격 방식을 진화시킨 겁니다. 이에 대해 이타이 코엔 체크포인트 사이버 연구 책임자는 이번 사례는 중국의 매우 정교한 사이버 공격이라고, 이렇게 중국이 피도 눈물도 없이 스파이 짓을 해대자 결국 러시아도 손절 신호를 보냈습니다. 최근 중국과 러시아 합작 사업도 균열이 나기 시작하면서 이들의 관계가 틀어지기 시작한 것 아니냐는 분석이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얼마 전 중국과 러시아가 육십오조 원이 투입되는 장거리 여객기 개발 프로젝트 이익 배분을 놓고 이견을 보이면서 사업 전망이 불투명해지고 있다는 외신 보도가 나왔는데요. 최근 사우스 차이나 모닝 포스트는 소식통을 통해 이익 배분, 서방 기업 참여 문제를 놓고 중국과 러시아 의견이 엇갈리면서 씨알 구백이십구 여객기 공동 개발 사업이 흔들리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씨알 구백이십구는 중국과 러시아가 이천이십삼 년 시험 비행, 이천이십육 년 정식 인도를 목표로 공동 개발 중인 장거리 노선용 대형 여객기입니다. 무려 육십오조 원이나 투입되는 엄청난 프로젝트입니다.
이에 중국과 러시아는 이천십칠 년 대형 여객기 공동 개발에 합의하고 중국 러시아 상용비행기 국제공사를 세워 씨알 구백이십구를 개발 중이었는데요. 씨알 구백이십구는 보잉의 비 칠백팔십칠 에어버스의 에이 삼백오십 여객기와 경쟁을 목표로 개발되는 기종으로 이와 관련해 서방 기업 참여를 놓고 중국과 러시아가 견해차를 보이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런데 현재 러시아는 각종 이유를 대면서 중국과 상반된 입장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렇듯 겉으로는 서방 기업 참여 여부를 두고 중국과 러시아가 갈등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중국 스파이 활동으로 진절머리난 러시아가 중국을 손절하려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런데 중국이 우방국으로 여기는 러시아에까지 스파이를 보내고 기술 유출을 하는 마당에 다른 국가들에게는 더 심한 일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실제로 최근 미국과 영국의 보안수장들은 중국의 산업 첩보 행위가 갈수록 위협이 되고 있다며 경계를 당부했습니다. 이렇게 미국과 영국의 보안수장들이 동시에 한 목소리를 낸 것은 이례적인데요. 파이낸셜 타임스에 따르면 켄 맥컬럼 영국 엠아이오 국장은 이천십팔 년 이후 중국 산업 스파이가 일곱 배 증가했다며 끊임없이 경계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크리스토퍼 레이 에프비아이 국장도 중국 정부의 위협은 기업인들이 인식하는 것 이상으로 커지고 세밀화되고 있으며 열두 시간마다 새로운 수사가 진행되고 있다고 상황을 설명했는데요. 이들은 중국이 서방의 기술을 훔치기 위해 모든 수단을 동원하고 있다며 그 예로 미국 농장에서 유전자 조작 씨앗을 훔치려다 적발된 경우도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나 국가안전부와 연계된 중국 기업들과 거래를 할 때 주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처럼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중국의 스파이짓에 러시아뿐만 아니라 다른 대부분의 나라들이 주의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한국도 미리 철저하게 대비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전 세계가 중국을 규탄하고 보이콧하고 있습니다. 기술을 훔치는 것 외에도 중국이 영해 확장 야욕을 노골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남중국해에서 수많은 암초에 콘크리트를 부어 군사기지를 확충함과 동시에 동중국해와 황해 대부분이 중국의 영해라고 막무가내로 선포하는 등 마치 아시아 바다가 전부 중국의 영해임이 당연하다는 듯 행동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한국이 특단의 조치를 발표해 중국의 이 같은 망동을 차단, 중국의 야욕을 정면으로 분쇄해버렸습니다. 이에 중국이 격렬히 반발하고 나서면서 한중 양국은 동중국해 영유권을 두고 첨예한 갈등을 빚게 될 전망인데요.
일각에서는 이번 충돌로 동아시아 해상 패권의 중심이 옮겨질 수도 있다는 전망까지 나오는 상황. 고심 끝에 이어도의 군사기지를 짓기로 결정했습니다. 국토교통부 대변인이 단상에 올라 이어도 군사기지화 계획 수립을 천명하자 기자들의 플래시 세례가 쏟아집니다. 더불어 이 정책 발표회장에는 중국의 관영 언론 신화통신 기자가 참석. 국토교통부 대변인의 발표는 중국에도 실시간 속보로 전달되었죠. 중국 정부는 이에 적극 대응하겠다는 입장을 밝혔는데요. 중국 외교부 대변인 자오리젠은 씨씨티비를 통해 긴급 담화를 송출. 황해와 동중국해 또한 엄연히 하나의 중국에 포함되는 지역이다. 소국이 대국의 것을 탐하면 응분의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라며 한국의 이어도 군사기지화에 대한 강력 대응 방침을 시사했죠. 하지만 중국의 강력 대응 시사에도 한국의 이어도 군사기지화 의지는 확고합니다. 오히려 중국 정부가 한국의 주권 행사에 토를 달아서는 안 된다는 입장인데요. 중국 정부는 이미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남중국해의 수많은 암초에 콘크리트를 부어 섬을 만들고 그곳에 군사기지를 지어 동남아시아 국가들을 압박하고 나섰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한국 역시 수면 사 점 육 미터 아래 잠들어 있는 이어도를 군사기지로 부상시켜 동중국해에서의 영향력을 확대하겠다는 의도이죠. 중국이 한국의 이어도 군사기지화를 무효화시키려면 자신들이 남중국해에서 벌인 모든 인공섬 계획 역시 백지화시켜야 하는 상황. 더불어 최근 진수된 한국의 신형 이지스함인 정조대왕함을 포함해 세계의 기동전대가 완성된다면 중국의 도련선 전략 역시 대대적인 수정이 불가피한데요. 결국 중국은 국제사회의 비난에도 불구하고 강행해왔던 인공섬 계획으로 인해 자국의 안보에 치명적인 위험을 떠안게 될 예정입니다. 한국의 이어도 군사기지화 계획을 발표했을 때 강경 대응을 시사했던 중국은 그저 말로만 위협할 뿐 아무런 대응도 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중국이 이어도 근방을 방공식별구역으로 강제 편입하면서 한국과 엄청난 외교 마찰을 빚고 있습니다. 미국 국제관계 전문지 포린 폴리시에서는 이를 두고 남중국해를 둘러싼 영유권 분쟁과 미국의 외교적 군사적 개입이 본격화하는 상황. 그런 상황에 이어도 군사기지 건설 계획이 현실화되자 중국이 적극 대응하고 나선 것이라며 중국이 이어도 군사기지화 계획에 상당한 부담을 느끼고 있다고 분석했죠. 포린 폴리시의 분석처럼 중국 해군이 최근 보이는 행동들은 모두 이어도 군사기지와 한국을 향한 적의로 가득한데요. 중국 당국은 이어도에 부랴부랴 측량함을 파견해 해역을 무단으로 측량, 또한 순시선을 동원한 정기적 순찰을 감행했습니다. 이처럼 중국은 뒤늦게나마 이어도가 중국의 영토라는 제스처를 보임과 동시에 연일 이어도 근해에서 동해함대를 총동원하는 훈련을 진행하면서 무력 시위를 일삼고 있죠. 국방부 자료에 따르면 동해함대는 십만 톤급 항공모함 한 척, 핵잠수함 네 척과 더불어 무려 칠십일 척에 달하는 함정들이 배속되어 있는데요. 이는 열 척 안팎의 규모를 자랑하는 한국의 제칠 기동전단에 비해 압도적인 규모라고 할 수 있죠. 그에 따라 중국은 물론 자유진영의 군사 전문가들은 한국 해군이 열세라는 분석을 내놨습니다. 심지어 한국 동맹국들 사이에서도 이번 결정은 중국과 섣불리 맞대결한다는 경솔한 판단이었다는 여론이 나오는 상황. 지난 이천이십일 년까지 주한 미국 대사를 역임한 해리 해리스는 과거 해군 제독으로 복무한 경력이 있는 군사 전문가이기도 한데요. 대표적인 친한파 정치인인 그는 한국의 이어도 군사기지화를 강력히 지지한다라면서도 다만 한국 정부는 약간의 속도 조절이 필요하다라고 밝혀 국제적 여론을 대변했죠. 하지만 한국 정부는 이어지는 부정적 견해들에 굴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 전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알고 보니 한국이 보이는 이 같은 자신감에는 확실한 근거가 있었는데요. 미국을 필두로 한 나토 국가들과 호주, 대만 등 중국과 북한, 러시아와 적대한다는 공통분모를 가진 국가들이 모두 한국을 지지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중국은 전랑 외교를 표방, 상대국을 소국이라며 무시하고 때로는 공격 행위를 서슴지 않으면서 타국의 이익을 빼앗는 행위를 일삼아왔죠. 심지어 얼마 전 시진핑 주석은 바이든 대통령과의 통화에서 중국의 주권과 영토의 완전성을 수호하는 것은 십사억 인민의 확고한 의지, 불장난하면 반드시 불에 타 죽는다 등등 강대국의 국가 원수 입에서 나오기에는 충격적인 발언을 내뱉으며 대립각을 세웠습니다. 글로벌 경제위기에도 공격적인 태도를 숨기지 않는 중국. 따라서 세계 평화를 되찾기 위해서는 전 세계가 합심해 중국을 동시에 견제해야만 하는 상황. 그런 와중에 손꼽히는 군사 강국인 한국이 직접 나서 동중국해에서의 영향력을 확대, 중국을 견제해 최전선에 서겠다는 의지를 밝히니 전 세계가 지지하지 않을 수 없었죠. 한국의 이어도 군사기지화는 미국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으면서 계획 단계를 넘어 실행 단계로 점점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당당하게 한국에 대한 강경 대응을 시사한 중국도 미국이 이러한 입장을 보이자 동해함대를 철수, 이어도 군사기지화 이슈에 군사적인 수단이 아닌 외교적인 방법으로 접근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는 지금까지 타국을 무시하는 전랑 외교와 더불어 자유진영에게 끊임없이 적대해온 중국이 스스로 자초한 일이라고 할 수 있죠. 중국은 지금이라도 그러한 외교, 군사적 정책 기조를 바꾸어 동북아시아 평화를 위해 함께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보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